오늘 이 새벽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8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을 대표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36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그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출애굽기 28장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대제사장이 입을 의복 제작에 관해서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제사장의 관 앞에 붙이는 순금으로 만든 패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순금패 안에 어떤 의미를 남겨두셨는지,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순금패는요, 번쩍이는 금속 장식으로 대제사장의 의복 중에 머리에 쓰는 관, 그리고 그 관 앞, 한 이 정도 크기의 네모난 금속판으로 이것을 파란색 끈으로 고정시켜라 라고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순금패의 특징이라면 단순히 순금을 네모난 판 형식으로 만들어 이마에 고정시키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도장을 새기듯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단어를 새겨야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순금패 제작을 명령하시며 하나님은 이 패를 맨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조금 더 쉽게 풀어보자면 어떤 의미가 되냐? 이스라엘 백성이 죄의 사함을 위해서 하나님께 거룩한 예물을 드릴 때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적힌 금속패를 이마에 패용한 대제사장을 통해서 그 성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그것을 온전히 받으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이 금속패 위에 적혀진 여호와께 성결이란 단어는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호와께 성결이란 단어는요, 하나님께 바쳐지다 또는 하나님을 위해 구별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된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한 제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 바로 이 순금패가 가진 의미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의 죄를 위해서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께 제사를 올리고 자기의 죄를 사함받는 이러한 일을 할 수가 없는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이스라엘 가운데 발생한 모든 죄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중간 위치에 선 자, 그 자가 바로 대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 바로 대제사장의 이마깨에 다는 순금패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왜 하나님은 대제사장을 통해 올려드리는 제사만을 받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 이유는요, 그 안에 있는 죄를 온전히 씻어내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이 내 안에 있는 죄를 냅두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씻어내려 하는 것일까요? 죄가 있는 상태에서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창세기의 아담과 여자 이야기, 즉 하나님에게 죄가 없을 때에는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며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었지만 그 안에 죄가 발생한 즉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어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삶을 살았던 그 첫 번째 인간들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안에 죄를 품고 살아간다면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도 없을 것이요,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한 모든 좋은 것들을 온전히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그 안에 있는 죄를 언제나 회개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즉 태초 에덴 동산의 삶을 회복하려는 이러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죄인은 그 안에 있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대면할 수가 없고요, 하나님과 온전한 소통을 할 수가 없고요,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릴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내 안에 죄가 없어야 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의 힘과 능력으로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는 내 안에 있는 죄를 온전히 씻어낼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인된 자가 법정에서 같은 죄인을 변호할 수 있겠습니까? 죄인된 자가 법정에서 나의 억울함을 토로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재판장 안에서 죄인이 다른 죄인을 변호하기 위해 증언을 하거나 죄인이 나의 죄를 스스로 변호하기 위해 증언하는 것이 그 재판장에게, 그리고 재판장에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공신력을 갖겠습니까? 이미 죄인으로 규정된 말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신뢰를 줄 수도 없을 것이요, 재판장에서 그 재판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증거물로 채택되기도 너무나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죄인을 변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재판장에서 어떤 사람을 이용하고 있습니까? 재판장에 서서 누군가를 변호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그 변호사를 우리가 통해 재판의 모든 것들을 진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미 죄인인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께 스스로 제사를 드림으로 인해 내 죄를 씻어낼 수 있는 이 자격을 상실한 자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인정받은 대제사장을 통해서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도 없고요, 내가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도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사실, 그것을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은요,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놓여있는 중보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 제사장의 수장이자 특별히 거룩을 위한 제사를 올려드리는 대제사장은 그의 이마에 메고 있는 순금패처럼 하나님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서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을 갖추지 못한 대제사장은 거룩을 위한 제사의 중보자로서의 자격을 완전히 상실하게 될 것이요. 만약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대제사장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자로서의 자격을 상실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죄를 온전히 씻어내지 못하고 매일매일 쌓여가는 그 죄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이 아닌 오직 사망과 멸망, 저주와 심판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그것을 하나님은 대제사장이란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알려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그 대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순간마다 자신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잇는 거룩한 중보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꾸준히 깨닫게 하시기 위해 그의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기록된 이 순금패를 항상 부착하고 다닐 것을 명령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이마에 매어진 순금패를 떠올릴 때마다 그가 메고 있는 순금패에 따라, 아, 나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사람이 되어야 하겠구나. 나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 가운데에서 다른 누구보다 거룩함을 유지하는 자가 되어야겠구나라는 이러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대제사장에게 주신 이 순금패의 역할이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제사장은요, 제사장의 수장으로서 이스라엘에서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존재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대제사장을 단순히 권력자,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자, 원하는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자 정도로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은 정말 권력만을 위해, 특정한 용도만을 위해서 사용된 자들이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거룩한 예물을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의 죄 사함을 위해 하나님과 백성 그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세워진 존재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 적혀진 순금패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보자는요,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거룩을 갖추지 못한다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그 존재의 의미를 완전히 상실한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즉, 대제사장은요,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매일매일 인간의 힘으로서는 도무지 유지할 수 없는 거룩의 삶을 온전히 유지하며 살아갈 책임이 주어진 존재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의 수준에 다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은요, 앞서도 언급드린 것처럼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동원할 수 있는 수없이 많은 방법을 동원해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의 분량에 이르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은요, 나의 능력을 뽐내며 사는 게 아닌, 나의 권위를 드러내며 사는 게 아닌, 이스라엘 백성 누구보다 하나님 한 분에게만 매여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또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거룩의 능력과 중보자의 자격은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로 얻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이 아니고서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온전한 마음이 아니고서는 이 모든 것을 언제나 갖추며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은요, 인간의 참된 중보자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에게 예고한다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본질을 취하심으로 이 땅에서 누구도 할 수 없는 죄 없는 삶을 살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명에 순종하며 나를 드러내기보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예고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순금패를 착용하고 있는 대제사장의 삶을 통해 예고되고 있다라는 것. 그것을 또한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도 진정한 대제사장이시자 참된 중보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거룩을 갖추고 살아갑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나의 힘과 능력으로는 얻을 수 없는 거룩을 얻고 중보자의 자격을 갖춤으로 이 세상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인도하며 살아가야 할 사명이 주어진 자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로서 단순히 내 의를 자랑하고 내 만족, 내 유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게 아닌 참된 거룩을 통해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께 모든 백성을 인도하여 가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